무색인 수소와 보라색을 띠는 아이오딘이 반응하여 무색의 아이오딘화 수소를 생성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과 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소와 아이오딘이 반응해서 아이오딘화 수소가 만들어집니다. 요놈이 보라색을 띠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다 무색이고, 800도씨에서 수소와 아이오딘의 혼합 기체를 밀폐 용기에 넣어두고 충분한 시간이 지날 때까지 그대로 두었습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십시오. 했습니다. 밀폐 용기 안에서 가역 반응이 일어난다. 그죠? 수소하고 아이오딘이 반응해서 아이오딘화 수소가 만들어지고, 아이오딘과 수소가 반응해서 다시 수소하고 아이오딘으로 분해가 됩니다. 밀폐 용기 안에서 일어나는 반응은 동적 평형에 도달한다. 그쵸? 밀폐되어 있기 때문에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할 겁니다. 충분한 시간이 지난 후 밀폐 용기 안의 기체는 무색이다. 무색이 아니고 보라색, 옅은 보라색을 띠겠죠. 그죠? 아이오딘이 남아있기 때문에 완전히 무색으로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기역과 니은이 답이 되겠습니다.